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3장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예수님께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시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에서도 보았던 내용인데요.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셨는데 거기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손 마른 사람은 팔을 제대로 쓸 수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몸을 움직여서 하는 일이 대부분이었던 당시에 팔을 제대로 쓸 수 없다는 것은 생계와 직결되는 심각한 문제였겠죠. 그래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고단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이 손 마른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을 것을 직감했죠. 이들은 예수님이 선지자인지 메시아인지 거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자기들과 생각이 다른 자신들의 전통을 부정하고 기득권을 위협하는 적으로만 생각했기 때문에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아서 예수님을 공격하고자 했던 것이죠. 병든 사람을 고쳐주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이들은 아픈 사람의 어려운 사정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 39가지를 정해놓았다고 합니다. 예외를 둔 것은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하는 일, 그리고 산파들이 출산을 도울 때 하는 일 등 생명을 위협하는 다급한 상황에서 하는 일만 예외로 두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이 마른 사람은 생명이 위험한 그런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고치는 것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로 보았던 것이죠. 안식일에 그런 사람을 고쳐주면 율법을 어기는 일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을 가운데 세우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님의 질문에 바리새인들은 묵묵부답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안식일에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 옳다라고 하면 그렇다면 왜 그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았냐라고 질책을 받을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반대로 안식일에 악을 행하고 생명을 죽이는 것이 옳다라고는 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죠.
예수님은 침묵하는 그들을 보시고 탄식하시고 노하십니다. 그들의 위선적인 신앙생활과 어려운 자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없다는 것에 대한 탄식과 분노였던 것이죠. 그리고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십니다. 자, 이때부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신들이 보는 앞에서 손 마른 사람이 기적적으로 치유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아닌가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을 듣고 보면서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보고 반성할 수 있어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지만 이들은 더욱 악랄해집니다. 죽이겠다는 마음을 품게 된 것이죠. 이권과 전통에 눈이 먼 바리새인들은 진리를 눈앞에 두고도 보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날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회당에 모였습니다. 그 자리에서 손 마른 사람이 치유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예수님이 그런 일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강팍한 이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칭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긴다고 자부했던 자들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전혀 헤아릴 줄 모르는 자들입니다. 예배의 진정한 의미와 목적, 기쁨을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들 가운데, 또 교회의 지도자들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배를 인도하고 있지만, 또 교회의 중책을 맡아 봉사하고 있지만 정작 자신은 예배자가 되지 못하고 예배와 신앙생활이 형식화되어 버린 사람들, 어려운 자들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 없이 자신이 붙들고 있는 전통이라는 기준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사람들, 자신의 어떤 이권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경각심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주십니다. 안식일은 어떤 일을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선한 일을 하는 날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 봉사하는 날, 어려운 자들을 돌아보고 도와주는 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나쁜 일을 하지 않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누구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술, 담배 안 하고 바람 피지 않고 도박도 하지 않으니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물론 그런 것을 하는 사람보다야 괜찮은 사람이겠지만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선한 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안식일에 손마른 자를 고쳐주신 예수님을 보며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진 전통과 관습, 기득권으로 인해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기뻐하시는지를 분별하고 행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 시대의 바리새인들이 되지 않도록 항상 깨어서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